안녕하십니까. 헤세드결혼문화선교회 대표 주요셉입니다. 그동안 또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오늘은 아, 이성교제를 잘 하다가 서로가 좋은 마음으로 교제하고 결혼까지 생각하다가 그 교제가 깨지고 실패할 경우에 그 어떤 과정을 거쳐야만이 다시 한번 새롭게 이성에 대해서 열리고 그 후유증을 극복해서 또 건강하게 교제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단계별로 십 단계 과정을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의 화면을 보면은 한 여성이 그 앉아있고 그 앞에 빈 의자가 있습니다. 근데 저 여성 또는 남성입니다. 그분을, 그분이 바라보는 시점에서 구십 도 우측으로 바꿔서 정면에 나를 바라본다고 생각할 경우에 우리가 만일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느냐. 아, 지금까지 많은 사람의 사례, 또 저도 그런 케이스였기 때문에 이성교제를 실패했을 때의 그 상실감은 굉장히 크고, 또 많이 새롭게 출발하려고 하더라도 또 어떤 사람을 새롭게 이 과정 단계별로 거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 앞에 있는, 눈앞에 있는 사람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 빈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가 의자 속에 있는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고 그 마음속의 잔상을 지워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 출발을 가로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실연의 상처로 인한 후유증이 있는데 그 후유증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실연의 상처로 인해서 그 아픔을 겪게 되면 혼자의 공간으로 갇히게 되고 자기만의 고립된 그 틀로 퇴행이 일어납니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겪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는 것을 먼저 전제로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과정을 쉽게 극복하는 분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그 과정을 너무나 오랫동안 십 년, 심지어 이십 년 계속적으로 끝까지 그 과정을 못 극복해서 결혼을 아예 포기하고 그냥 혼자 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람 남녀가 만나, 특히 이성이 만나서 교제한다는 것은 대단히 복잡하고 어려운 심리적인 과정을 겪게 되고 또 많은 여러 다른 과정, 서로 상반되는 그 의식이나 가치관임에도 불구하고 잘 극복하면서 맞춰가는 과정에서 쌍방이 엄청난 에너지를 쏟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딱 헤어지면 그게 금방 하루아침에 무가 잘라듯이 감정이 정리가 안 되는 것. 뭐 지난 시간에도 제가 지금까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관성의 법칙처럼 심리적으로 계속 관성의 법칙이 작동하는 것 같은 계속 그런 상태가 당분간은 지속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미련이나 집착을 극복하는 과정, 쉽게 떨치지 못하는, 정리할 것 같은데도 크게 쉽게 안 정리돼서 어려워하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오래 반복이 됩니다. 자, 이럴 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정리가 쉬운 것 같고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지만 막상 저런 상황, 환경에 놓이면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발견합니다. 인간이 굉장히 대단한 것 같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사람들은 작은 거 하나, 그 하나만이라도 해결하지 못해서 내 문제, 남은 비판 잘하고 어떤 사회 문제는 잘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으로 가장 어려운 게 뭐냐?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정말 위대한 사람들을 보면 자신을 잘 컨트롤, 컨트롤하고 관리를 잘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주 좋을 때도 절제하고 아주 비세, 심각한 상황에서도 그 절망으로 빠지지 않고 잘 다스려서 또 다른 다음의 기회를 노리고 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여전히 정리하지 못한 지난 옛사랑의 추억의 그림자를 품고 있다면, 그 사람을 여전히 마음에 두고 있다면 그 사람은 새로운 출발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여기 말하는 십 단계의 과정은 미혼자들을 대상으로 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또 수많은 이혼자들, 사별자들을 제가 상담하고 도와왔는데 그분들의 심리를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십 단계 과정은 거의 비슷한데 초혼자보다도 그 강도와 그 심각성이 훨씬 더 강한 상태에 머물러서 십 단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물론 불가능은 없습니다. 정확하게 진단하고 자신의 문제를 파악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누구든지 새 출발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을 몰라서 또는 여전히 그런 방법이 있고 새로운 가능성이 있다고 해도 스스로 마음을 차단시켜버리면서 다시는 그런 희망도 쏟지 않을 것이고 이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것이고 이젠 더 이상 이 상태로 나는 갈 것이야 이렇게 고집을 부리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혼자서 지내기가 너무 힘들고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상처가 아물기 시작을 하면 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게 되려고 하고 또 마음을 먹고 또 그러한 시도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이 그 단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계속 주저앉고 또 주저앉고 이러는 실수를 반복하는 원인이 바로 저러한 십 단계 과정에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그 내용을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난 시간 우리가 이성교제 실패 패턴 일곱 단계 과정을 한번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악순환의 고리로 계속 반복이 될 경우는 한번 실패가 또 다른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들어가서 계속 가라앉게 돼서 잘못된 패턴이 고착화되면서 그 사람이 그 수렁에서 못 벗어나는 경우를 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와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 그 패턴을 잡고 이제는 정상적인 패턴으로, 정상적인 과정으로 건강한 이성교제 쪽으로 나가려고 할 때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상태를, 심리적으로 지금 묶여있는 상태를 풀어주는 과정으로서 저렇게 십 단계 과정을 거칠 경우에는 누구든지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고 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건강하고 지난날의 슬픈 추억을 다 지워버릴 만큼 행복한 가정을, 건강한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지금까지 많이 경험했고 또 저 자신도 그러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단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집착을 극복하는 첫 번째 단계는 뭔가 현재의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정확한 인식과 통찰이 일어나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하든 자기가 추구했던 어떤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성공과 실패의 분기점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자기가 뭔가 잘못된 패턴, 잘못된 방식, 잘못된 루틴 그러한 것에 빠져 있어서 실수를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잘못 선택을 계속 반복할 경우에 어려움에 빠지는 것을 봅니다. 이성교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미혼 남녀가 결혼을 꿈꾸고 또 좋은 건강하고 행복한 결혼을 생각하면서 좋은 사람 만나 잘 교제하기를 원하면서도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지난날 좋은 사람 만나 정말 이 사람은 놓치고 싶지 않아, 정말 이 사람이랑은 계속 가고 싶고 결혼까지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면서 또 쌍방이 좋아했던 마음을 계속적으로 표현해서 정말 친밀한 연인관계를 형성했을 때에 그것이 결혼까지 이행이 되면 너무나 좋은데 원치 않게 단절이 되거나 중간에 깨져버릴 때, 이럴 때는 누구든지 이러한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빨리 현 상황을 통찰해야 됩니다. 아, 내가 이대로만 있으면 안 된다. 근데 많은 사람은 각성조차도 안 하려고 그래요. 그냥 정신적으로 심각한 충격을 받고 심리적인 타격을 받으니까 그냥 멍하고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세상 우리 일반적으로 뭐 멍 때린다 이런 말 하죠. 그냥 충격을 받아서 그냥 깨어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내가 여전히 그 사람은 마음은 떠난 것 같고 이제는 끝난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실질적으로 보면 자기가 계속적으로 뭔가 붙잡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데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걸 빨리 깨닫는 사람은 빨리 새로운 단계로 올라가는데 대부분의 사람은 이런 상태로 오 년, 십 년, 몇 년 시간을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신의 문제, 근본 원인이 뭔지를 파악하고 뭔가 이렇게 통찰이 일어나야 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여전히 헤어진 사람의 지난날의 아름다운 추억이든 행복했던 시간이든 그런 과거에 자꾸만 집착하고 못 버리고 있는 그 추억을 지워버리고 싶지 않은 이 마음을 못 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어, 이터널 선샤인이라는 영화를 혹시 본 적이 있으신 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터널 선샤인이라는 영화를 보면 이제 기억에서 자꾸 이렇게 옛날의 추억을 이렇게 삭제하는 그런 주인공이 나옵니다. 자, 이 기억이 많이 그러한 기술까지 발견, 발전이 된다면 기억 삭제가 아주 쉬울 텐데, 아, 근데 쉽지는 않다는 것이죠. 그게 굉장히 어려운 과정. 물론 그래도 맨 마지막 장면은 다시 과거에 기억이 삭제된 사람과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비슷한 사람을 보는 순간 또 마음이 끌리게 된다는 또 그 영화의 메시지는 또 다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거기엔 또 이마고 이론이라는 배우자 선택 이론에 또 다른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사람이 상처, 지난날에 깨어진 관계를 그 사람과의 관계, 추억을 다 정리한다는 것을 쉽지 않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어렵습니다. 진실되게 사랑할수록, 정말 순수하게 사랑하고 좋아했던 마음이 더 강할수록 정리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오래 갑니다. 그러한 묶여있는 부분, 그것을 벗어나야 되는데 일 단계는 뭐라고요? 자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깨닫는 것입니다. 아, 이대로 상태는 안 되겠구나. 이렇게 계속적으로 과거에 묶여있으면 내가 새 출발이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을 각성을 해야 됩니다.